Find. 일단 도구.
재장전 중.
내가 찾아주지.
수류탄!
제거 완료. 놈들을 처치. 공포로 눈이 멀었어.
아, 레이즈 디디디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카이는 내가 추격한다.
아, 왜 저래 요루.
재장전 중.
어디에 있지?
B에서 적 발견.
한 명.
아하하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진짜 RS에 3명이 죽.
재장전 중. 내가 앞장서지.
오늘 아주 그냥 랭겜을 패배할 때까지 돌려버리자.
내가 찾아주마.
A 지점 적 발견.
수류탄!
한 명 발견.
간다.
재장전 중.
이걸 어쩌나. 스파이크 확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 지점 적 다수 발견.
여기다.
놈들을 쓰러뜨려. 놈들을 처치.
어허.
어디 숨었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.
놈들을 처.
공격팀 승리.
그래, 그냥 해.
팀 승리.
좋아. 어디로 가면 돼? 움직이자. 지나갈게. 사냥 시간. 조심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맨 시야 차단. 맨 날린다. 묻어버렸군. 하나 끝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이게.
간다. 간다. 사냥 시작. 여기서 채우라고.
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.
간다. 전기 충격. 채워보시자.
목표 위치는 적 처치 완료.
재장전 중. 움직이자. 사냥 시간이야. 뇌진탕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쏜다고.
네, 출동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.
우리 공격인데 왜 다들 저 뒤에서 저러고 있는 거야?
네, 출동.
아, 야, 이게 안 맞았어?
아군이 한 명 남았.
머리 간다.
재장전 중.
지름길. 전기 충격.
엄폐물 생성. 집중한다.
간다.
A의 적발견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사냥 시작. 늑대가 당했다. 선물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출동. 시야 차단. 간다.
집중. 방벽 생성.
사냥 시간이야.
불안정화 개시.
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
B에서 적 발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네, 출동. 시야 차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 공수 교대.
의사는 아니지만 총알 구멍 한두 개 정도는 치료 가능해. 언제든 말만 하라고. 여기야. 이쪽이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볼 수 없을걸?
스파이크 설치.
이동 준비 완료.
저쪽이야. A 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안한데 나 바쁘다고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목표 탐색.
아군이 한
사냥 시작. 늑대가 당했다.
재장전 중.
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 충전해야 돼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처치.
중앙에 스파이크다.
안 풀리는 날이 있지. 안 그래?
계획대로
뭐야?
적군이 한 명.
뒤에 적발견.
저리 가.
1대1로 겨루자.
간다. 찌릿할 거다.
다음은 누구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불안정화. 자, 정리하자.
채워보실까? 여기야. 네, 출동. 시야 차단. 네, 나 실명 성공.
연막 투하. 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이쪽 경계 중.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대1로 겨루자.
수비팀
아, 이겼다!
스파이크 설치.
심해 속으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 궁극기. 어디 도망쳐봐라.
무결점 플레이. 공격팀 승리.